네, 안녕하세요. 천안시시설관리공단 이남구 과장입니다. 저희 기관은 시민이 안전한 도시 만들기 IoT 기술을 활용한 시민안심부스 혁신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추진 배경, 추진 개요, 세부 추진 내용, 효과성, 향후 다양한 플랫폼 기능 확장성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배경입니다. 시설관리공단의 주요 업무는 위탁관리 받은 시설의 안정성과 효율성, 편의성이 시설관리공단의 주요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안심부스는 단순 시설관리를 넘어 지역의 안전을 고려하여 지속가능 경영을 위한 재난안전관리 사례로 공단의 지속발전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천안시는 충청남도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구 육십칠만의 도시입니다. 이천십구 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제출 자료를 보면 사 대 강력범죄가 전국 평균 천팔백이십이 건에 비해 천안시 서북구는 사천백육 건, 동남구는 삼천백구십칠 건으로 전국 평균의 두 배가 넘는 범죄 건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경찰청 범죄 발생 통계에 의하면 주차장의 경우 이천십칠 년 강력범죄는 이백이십사 건, 폭력 구천사백십 건, 절도 칠천백십칠 건이었으나 이천십구 년 강력범죄 이백이십오 건, 폭력범죄 만 천구백팔십 건, 절도 구천칠백구십육 건 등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충남 아산의 경우 이천십오 년 대형마트 주차장 여성 납치 살해 사건이 발생하는 등 주차장 내의 강력 범죄 발생으로 사회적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천안시 사회조사 결과 분석에 의하면 이천십삼 년 사 점 칠구에서 이천십육 년 사 점 일육으로 수치가 낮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숫자가 높을수록 안전하다고 느낀다고 평가되는 것입니다. 해마다 범죄 위험에 대해 안전하다는 시민 인식이 하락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앞에서 나온 천안시 사회조사 결과, 경찰청 범죄 발생 통계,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자료 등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주차장 관련 범죄가 증가하고 있고 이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으며 지역사회 안전에 위협이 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공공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주차장은 운영비 절감을 위해 유인에서 무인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주차관리원 미배치로 주차장 안전상 문제와 또 무인화되면서 사용하지 않는 주차 부스의 활용 방안을 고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한 대안 제시로 범죄를 예방하고 시민이 안심하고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미사용되고 방치되는 주차 부스를 IoT 기술을 활용한 시민안심부스로의 활용 방안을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추진 개요입니다. 천안 서북경찰서, 케이티, 공단 내 관련 부서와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주차장 이용 시민 안전을 위한 추진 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세부 추진 내용입니다. 우선 계획 부분으로 기술적, 행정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유관기관과 업무 협약 체결에 대한 계획을 추진하였고, 실행 과정으로 혁신 추진단을 중심으로 과제를 추진하였으며 평가 단계로 과제의 효과성과 확산 가능성을 검토하였습니다. 범죄 예방 우수 주차장 인증을 획득함으로 성과 점검 및 환류 과정 등의 개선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처럼 환류 체계를 통해 업무의 지속성을 갖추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어, 추진 실적입니다. 일 인 여성 밀집 거주 지역에 위치한 공영 주차장의 경우 범죄 발생 소지가 있어 주차장에 대한 범죄 예방 대책 수립이 필요하였으며, 또한 무인 주차 시스템 도입으로 관리 인원 부재에 따른 위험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지역 유관기관과의 협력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협력 내용으로 시민안심부스와 일일이 종합상황실과 비상벨 연결 운영 및 주차장 내부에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에 신속하게 대응하여 지역사회 안전을 위한 상호 협력 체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비대면 화상 방식으로 체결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추진 실적은 시민안심부스의 설치입니다. 씨피티이디 범죄 예방 디자인과 충청남도 안심벨 표준 디자인을 적용하여 노약자 및 사회적 취약계층이 쉽게 알아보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하였고, 점자 기능도 포함을 하였습니다. 또한 어두운 주차장 이용 시 야간 조명 설치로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있으며, 도심지 주택가에 설치되어 있어 화재 발생 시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를 비치를 하였고, 심정지 환자 발생 시 활용할 수 있도록 심장 자동 충격기도 설치하여 생활안전 기능도 강화하고, 향후 시민안심 부스가 생활안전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능적인 측면에 대한 확장성도 고려하였습니다.
세 번째 추진 실적은 예산 절감입니다. 타 기관 안심부스는 설치 비용이 개소당 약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 소요되었지만 시민안심부스는 개소당 오백칠십만 원의 설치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예산 절감의 가장 큰 이유는 미활용되고 있는 주차 부스를 활용하였다는 것이고, 이를 토대로 비용 절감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추진 실적은 범죄 예방 우수 주차장 인증입니다. 주차장 범죄 예방 환경 조성을 위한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서북경찰서 범죄 예방 진단팀과 합동 점검 및 시설물 개선 방향을 협의하였고, 시설물을 개보수하여 범죄 예방 우수 주차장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다음은 효과성 부분입니다. 첫 번째, 범죄에 취약한 공간을 안심 공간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도시 공간이 환경의 기존 시설물을 활용함, 활용함으로 범죄의 기회를 사전에 차단하고 궁극적으로 범죄에 대한 시민들의 두려움 감소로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을 통한 범죄 위험 사전 예방 기능입니다. 씨씨티비, 비상벨, 야간 조명 조도 확보 등의 범죄 예방 디자인 도입으로 오 대 강력 범죄 발생 건수 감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성 친화 안심 도시로의 성장입니다. 범죄 예방 활동으로 주차장 여성이 여성 이용자의 치안 불안감을 해소하여 여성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주차장 조소에, 조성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미활용 주차 부스를 활용으로 예산 절감 및 타 기관 활용 확장 가능성입니다. 미활용 유휴 시설을 새롭게 활용함으로써 적은 예산으로 효과적인 시설 설치로 범죄 예방, 응급 환자 대처, 화재 발생 대처 등 다양한 생활안전 기능으로서의 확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유관기관 협업으로 공동체 치안 활동의 커뮤니티 구축입니다. 유관기관과 합동 점검, 범죄 예방 우수 주차장 인증 등 협업으로 전문성 있는 안전한 시설물에 대해 시민의 인식 제고 향상 및 신뢰도 상승의 장점이 시민안심부스의 효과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범죄 예방뿐만 아니라 향후 다양한 플랫폼 기능으로서의 확장 가능성도 볼 수 있습니다. 시민안심부스가 단순히 재난안전 기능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경제 가치를 공유하고 사회적 가치로서의 플랫폼 기능으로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주민들의 보편적 먹거리 제공을 위한 공유냉장고 설치를 시민안심부스에도 적용이 가능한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외지에서 온 주차장 이용 관광객을 위한 주변 관광지 정보 및 행정정보 제공 등 관광정보 제공 단말기를 설치하여 정보 제공처로서의 기능들도 가능하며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은행 에이티엠기 설치로 주민 편익 도모도 가능하고 주민등록 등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발급할 수 있는 무인 발급기 설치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플랫폼으로서의 역할과 기능을 시민을 위한 공간 활용 장소로 확장 가능성이 있는 것이 시민 안심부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준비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